빙판길 배달주행 전반부 영상에 이어 후반부를 시작하겠다. 현재 시각은 이십삼 시 정도 되었다. 조선마라탕에 도착하였다.
안녕하세요. 더블유 하나예요.
음, 이거세요?
어, 요, 요건데?
이거 맞으세요?
아니, 이건 아니에요.
아, 이거 여기 뒤쪽 거예요.
네네. 그렇죠.
픽업지에서 도착지까지는 직선거리로 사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다. 구 호선 신방화역에 위치한 오피스텔 빌딩이다. 심야 시간이 되니 눈이 많이 다져져서 빙판처럼 변했다. 배달지에 도착하였다.
문이 닫힙니다. 팔 층. 문이 열립니다.
엘리베이터 안에서 다음 콜을 잡았다. 바로 옆 건물에 있는 가게라서 고민할 필요가 없었다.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이 문만 열면 바로 다음 픽업지가 보인다.
어, 안녕하세요. 에이 구팔 했고요.
네. 음료수를 사주십니다.
네네. 수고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일 인용 피자라서 배민 가방에 딱 맞게 들어간다.
예, 수고하십시오.
배달지는 방화 일동에 있고 가게로부터 칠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다.
칠, 영. 출입문을 열었습니다.
어, 네. 네, 그렇죠. 나는 길에서.
조선마라탕 가게에 다시 픽업을 하러 가게 되었다. 다시 조선마라탕 가게에 도착하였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에이 육 와이 공이에요?
네. 예.
그거 그 뭐지? 오심 고객센터에서 연락 왔는데 고객님이 픽업해 가신다 해가지고 오시면은 고객센터 관할부서로 연락하라고 전달해달라고 하셨거든요.
네. 아, 여기 고객센터도 얘기하면 돼요?
네네, 배차가 너무 늦어져가지고.
아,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배달기사가 부족하여 배차가 늦어지자 고객이 직접 방문하여 픽업하는 걸로 변경하였다고 한다. 도착 완료 상태라 전달 완료 버튼을 눌러야 할지 배달 취소로 할 건지 고객센터에 문의를 해봐야 했다. 상담은 채팅으로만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린다. 오 분이 지나도 답장이 없어서 일단은 배달 완료를 누르고 다음 배달을 진행하겠다고 관제센터에 메시지를 보냈다. 현재 시각은 이십삼 시 삼십 분 정도 되었다. 다음 주문을 잡았다. 발산냉면 숯불고기 본점은 전반부 영상에 나온 세 번째 배달지였던 이만족 족발보쌈 강서본점과 같은 가게이다. 일 킬로미터가 넘는 콜이 처음으로 배정되었다. 배달료도 추가 할증이 많이 붙어서 칠천팔백 원이 되었다. 배달기사가 많이 빠진 것 같다.
주행 중에 조선마라탕 배달건과 관련하여 관제센터에서 메시지가 왔다. 고객 사정으로 인해서 배달을 할 수 없게 된 거라서 배달 완료로 처리해 준다는 내용이었다. 그리하여 배달도 못한 채 육천 원을 벌었다. 발산냉면 숯불고기 본점에 도착하였다. 가게 이름이 세 개나 된다. 발산냉면 숯불고기 본점, 이만족 족발보쌈 강서본점, 죽도령 마곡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죽도령 마곡점 배달이 오늘의 마지막 배달이 되었다.
안녕하세요.
실내에 수증기가 많아서 앞이 보이지 않는다. 안경에 물방울이 맺혀 영수증의 코드번호를 확인하는데 애먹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대로 들고 온 게 맞는 건지 의심이 가서 영수증을 다시 확인해보고 있다. 배달지는 공항동인데 송정역에서 찾길을 건너가야 한다. 거리도 다른 배달건과 비교하여 꽤 있는 편이다. 공항동 골목길은 거의 빙판길이다. 빛이 반사되어 광이 난다. 이 길을 로드바이크로 간다면 아마도 작두 위로 걷는 기분이 들 것이다. 저 폭이 좁은 바퀴 위로 몸을 앞으로 숙인 공격적인 자세를 취하고 여기를 통과하려면 정말 위험할 것 같다. 여기는 거의 스케이트장 수준이다. 빙판길이 반짝반짝거린다. 최대한 천천히 가고 있다. 평평한 곳은 괜찮은데 울퉁불퉁한 곳을 바퀴로 밟으면 바퀴가 옆으로 밀린다. 어렵게 목적지에 도착하였다.
치킨 플러스 공항점은 여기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다. 치킨 플러스 공항점에 도착하였다.
안녕하세요. 에이알엔엠이요. 에이알엔엠.
엔엠이요?
예.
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송정역이 있는 공항대로로 향하고 있다. 배달지는 송정역에서 찾길을 건넌 후 김포공항 입구 방향으로 가면 된다.
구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이제 마지막 배달을 향해 가고 있다.
죽도령 마곡점은 오늘 방문했던 이만족 족발보쌈과 발산냉면 숯불고기랑 같은 가게이다. 같은 가게를 다른 가게 이름으로 같은 날에 세 번 방문해보기는 처음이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달지까지의 거리는 일 점 이 킬로미터이고 방화이동이다. 운 좋게도 집에서 매우 가까운 곳이라 일을 마치면 집으로 빨리 갈 수 있다.
사장님.
배달지에 거의 도착했는데 도로명 표지가 없어서 맞게 온 건지 확신이 서지 않았다. 지도상으로는 이 건물 뒤쪽으로 되어 있다. 배달 요청사항으로는 골목으로 들어와서 테이블 위에 올려놔달라고 돼 있었다. 이 건물은 아니다. 도로명이 다르다. 아마도 여기를 골목길이라고 부른 것 같다. 좀 더 깊이 들어가 봐야겠다. 깜깜해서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 백이호라고 되어 있는데 이 집은 호수가 없다. 여기는 아닌 것 같다. 백이호니까 일 층에 있을 확률이 높다. 여기도 아닌 듯 하다.
좁은 통로가 있다. 너무 어두워서 핸드폰에 있는 손전등 어플을 켰다. 백일 호라고 돼 있다. 근처에 백이 호가 있을 것 같다. 이 좁은 통로에 조명시설도 없다니 여기에 집이 있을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다. 반대편에도 좁은 통로가 있다. 왠지 백이 호가 그쪽에 있을 것 같다. 백이 호를 찾았다. 그런데 이 좁은 곳에 테이블이 있을 리가 없다. 테이블을 찾아야 했다. 테이블을 찾았다. 아마도 이걸 말하는 것 같다. 어두운 곳에서 숨은 그림 찾기 게임을 하는 것 같다. 테이블에 올려놓고 사진을 전송하였다. 이로써 오늘의 배달을 모두 끝냈다. 현재 시각은 이십사 시 십구 분이다. 총 열세 건의 배달을 하고 육만 삼천백 원을 벌었다.
여보세요?
시급으로 치면 만 오천 원 정도 된다. 작년에 눈이 왔을 때와 비교하면 적기는 하지만 비수기 때 벌어놓은 게 별로 없다 보니 이 정도도 만족스럽다. 이젠 집으로 가야 할 시간이다. 내일이 쉬는 날이면 두 시까지 일하고 싶지만 아침에 출근하려면 여기서 그만해야 했다. 십이월에 일반 자전거로 무리했더니 몸살이 왔다. 허리도 조금 안 좋아져서 쉬고 있는데 올해 들어서는 배달을 하지 못하고 있다. 이러다 비수기가 오면 또 쉬어야 할지도 모르겠다. 하지만 쉬는 시간이 생겨서 이렇게 영상 편집도 할 수 있기에 꼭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는다. 비수기가 오기 전까지 배달을 시작해야겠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